오늘부터 쪽쪽이
저, 응.
안녕 빠이빠이야. 쪽쪽이 안 물고 그냥 자기. 알았지?
응.
응. 쪽쪽이랑 빠빠이. 응. 쪽쪽이 잘 가. 응. 쪽쪽이 엄마한테 가.
엄마 찾아.
우리 쪽쪽이 저쪽으로 보내주자.
왜?
우리 이제 이거 쪽쪽이 환희가 저기다가 올려놔줘.
왜?
쪽쪽이도 엄마한테 가라고?
왜?
저기다 올려놔주세요.
엄마.
자, 인사하고 잘 가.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쪽쪽이랑 헤어지는 거야.
빠빠이.
빠빠이.
뻥.
뻥. 그러면 오늘 밤에는 쪽쪽이 안 찾고 엄마랑 꼭 껴안고 자는 거야?
이거, 이거, 빠빠이.
어. 응.
이거, 좋아하자.
응.
엄마가, 이제, 어떠?
응.
엄마.
엄마 안아줘, 일로 와.
이쪽, 엄마가 이쪽.
엄마한테 일로 와, 엄마 안아. 자, 환희 누우세요. 김환희.
아니야.
환희 얼른 자. 이제 눈 감아.
엄마 또 떠줘.
우리 쪽쪽이 집에 갔잖아.
에? 왜?
환희 할 수 있지?
응.
환희 최고야.
응.
할 수 있어. 우리 환희 멋있다. 쪽쪽이 오늘 안 물고 잔다. 최고다.
엄마 지금 해보자. 다시 갖고 왔지.
최고. 아우, 이뻐.
자, 보시자, 보시자.
응, 그래. <laughs> 환희 쪽쪽이 안 물고 자는데 네가 왜 슬퍼? <laughs> 네가 왜 울어?
엄마.
야, 환희도 가만히 있는데 네가 왜 울어? <laughs> 니네가 말 시켜가지고 <laughs> 얘기했잖아.
엄마, 저거다.
어?
저거다.
쪽쪽이 엄마 만나러 갔어.
엄마, 저거다.
어떡하지? <laughs>
엄마
자, 엄마랑 이렇게 꼭 껴안고 자기로 했지?
엄마.
잔다.
엄마. 엄마.
엄마 안아.
엄마.
엄마 안아.
이거 입을.
그게
야, 쟤 또 일어났어. 응? 이게 도대체 뭔 소린가 하고 계속 일어나잖아.
야, 줘봐! 줘봐!
오.
최고 엄마.
우리 진이도 최고.
응. 아니, 이번이 최고지.
<laughs> 좀 있으면 어린이집 가야 되는데 이렇게 쪽쪽이 물고 가방 메고 어린이집 갈 수는 없잖아. <laughs> 야, 너 쪽쪽이 물고 가방 메고 어린이집 갈 거야?
아니.
어?
아니?
내일부터 너 쪽쪽이 물고 가.
안 돼!
그래. 그니까. 야, 누워 이제 김한이. 응. 이만큼 울었으면 됐어.
이만이야. 이만이야.
아까 엄마랑 쪽쪽이 빠빠이 하고 쪽쪽이 안 물고 자기로 이렇게 약속했어, 안 했어?
그리고 아까 우리 놀기로 했잖아.
아니, 놀았잖아. 얼마나 더 놀아야 돼, 도대체가. 지금 시간이 몇 시인데. 어쩔 수 없어. 환희를 위해서야. 우리 환희를 위해서. 사랑해. 너는 또 왜 울어? 아, 쟤는 또 왜 일어났어? 너는 왜 울고 쟤는 또 왜 일어났어?
찍지 마. 찍지 마.
<laughs> 아니, 너, 아니, 잠깐만. 너, 야, 말 좀 해봐. 너 왜 우는 거야?
찍지 마.
어?
찍지 마. 찍지 마. 아, 찍지 말라고. 엄마 찍으라고. 엄마 셀카 찍으라고. 엄마 셀카 찍으라고.
<laughs> 아이고, 웃겨. 야, 너 왜 우는 건데?
우리 쪽쪽이 빨빠했잖아.
그래. 야, 끝까지 말해야지. 끝이야? 안 했으면서 쪽쪽이 빠이빠이 했는데 네가 왜 이렇게 슬퍼? <laughs> 건이가 말해줘봐, 환희한테. 언니.
아니야, 쪽쪽이 와이. 찍지 말라고.
아이고, 웃겨라.
아, 찍지 말라고. 웃겨라. 말하지 말고.
아니, 나 궁금해서 그래. 진짜 너 왜 우는 건데? 어?
몰라.
딱 3일만 버티자, 3일만. 3일만 참으면은 할 수 있대, 환희야. 알았지? 3일만 버텨. 어. 이제 쪽쪽이랑 완전 빠이빠이 한 거야. 그래, 3일만 버틸게. 그러면 환희 쪽쪽이 될 수 있어.
엄마 다시 해봐. 엄마 다시 해봐.
3일만 버티자. 아이고, 웃겨라.
엄마 해봐.
자, 이제 자자. 엄마 이제 끌 거야.
엄마 또또.
3일만 버티자. 알았지? 그러면 완전히 될 수 있어. 자, 엄마 이제 이거 끌게요. 자, 이제 빠이빠이 잘 자.
어.
우리 건희, 준이, 환희, 강희 다 사랑해. I love you. 자, 이제 그만 조용히.
또.
왠 줄 알아? 빨리 자야 하루가 빨리 가지. <laughs>
엄마 좋아. 엄마 좋아.
하나, 둘, 셋, 뿅!
나도.
내일 아침에 봐요. 안녕.
안녕. 내일 아침에 봐요. 안녕.
안녕.
네가
<laughs>
안녕.
아, 진짜. <laughs> 아, 귀여워. 준이야, 얼른 누워야지.
예.
우리 쪽쪽이 빠이빠이 했지? 엄마 안 와, 일로 와. 환희 뺏고 어디 갔지? 환희 코도 닦아야겠다, 그지? 엄마 입 먼저 닦았죠?
이쁘죠?
누워있어. 아, 됐다.
됐다.
환희 코도 닦아야지.
코가 자꾸 나온다, 그지? 환희야.
개.
아이, 지지.
아.
환희야.
개.
<laughs> 쪽쪽이 떼는 게 되게 힘드네요. 엄청 힘들어요. 우리 환희도 힘들고 엄마도 힘들고. 그지? 알았어, 알았어. 아니, 아니, 저거는 빨빨.
엄마.
졸리면은 더 심해지는 것 같아요.
안녕. 왜요? 이거 있죠?
그랬죠?
어, 뭐야?
누구랑 통화했어?
이거.
스파이더맨이랑 코딱장. 드디어 쪽쪽이 떼기 성공했어요. 쪽쪽이 떼는 게 엄청 힘들어요. 그래도 성공했습니다. 이제 쪽쪽이 대신 우리 환희가 좋아하는 이거. 자, 끌어안고 그렇게 자는 거예요. 알았지? 응, 이뻐. 우리 환희 이뻐. 환희 사랑해. 환희 잘 자.
엄마 잠깐. 좋아.
뭐하게? 또 뭐하게?
하이 가강아.
환희 사랑해.
하이 가강아.
환희 사랑해.